제목은 멘붕편입니다.
제가 만든 모습 다 부서졌어요.
자, 2편과 1편에 걸쳐서 여기 보세요.
우리븬씨 때문에 다시 다 없어졌어요.
내 때문이냐 지금? 여기 생매장터와 토끼장이 에러와 함께 사라졌습니다.
와, 진짜.
멋지죠?
마음대로 하세요.
지금 토순이 바라기님의 생매장터도 완벽하게 종료되었습니다. 다행히 연못은 살아.
뭐 있다. 있더라.
여기 이거 연잎 연꽃잎 이거 하기 전으로 돌아갔었나 보네.
옆에.
연꽃잎 이것도 안 돼 있어. 자, 완벽해요. 토순이 바라기님 빼고 완벽해요. 이제 어머, 보세요.
아, 나 왜요?
이 외딴 섬이 있네요. 이 외딴 섬을 이용하여 나라를 건축해 봅시다. 우선은 외딴 섬이기 때문에 잘라내야 돼요. 지상과 연결되는 부분을. 그냥 잘라내버려다. 무인도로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잖아요. 최소한 잘라내세요.
내가 이제부터 마구마구 폭탄을 만들 거다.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은 진짜 어이없을 거예요. 왜냐면 1심 됐다가 바로 없어졌거든요? 1점 됐다가 바로 없어졌단 말이지. 나 1편도 안 된다지. 1편까지 갉아먹어요. <laughs> 내가 그거 먹는다고 얼마나 보세요.
자, 외딴 섬을 하나 만들었어요. 이 외딴 섬 갖고 뭘 해볼까요? 우선은 들어가 봅시다. 혹시나 모르니까 야간 투시를 먹읍시다. 뭐였죠?
글쎄요, 뭐였을까요? 저도 참 모르겠는데요. 지금 멤버가 세팅을 시켰다면서요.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잖아요. 당신이 만든 건물보다 더 많이 만들었었어요.
그렇군요. 땅 파다가 좋은 아이디어를 발견했어요.
뭐요?
아, 내가 지금 건설 프로그램 할 거. 이거는 이제 저희는 언니가 굳이 이걸 저장하려고 이거 어차피 이 게임 하면 이 게임 다 끝나면 이거 지울 거거든.
왜요?
이걸로 저장 다 찍어.
제발 지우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
그래서 지금 건설 게임, 건설할 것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주고 있는데 이 외딴 섬은 잠깐 포기하고요.
부탁이에요. 부탁이에요. 지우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 지우지 마세요.